방금 하차한 공장이 저희 아버지 모셔둔 곳 바로 옆이더라고요. 안녕하세요, 크락션입니다. 어제까지 비가 굉장히 많이 왔었죠. 지금 날이 너무 맑습니다. 지금 어제 싣고 온 짐 하차하러 나왔는데요. 오늘 처음 크락션 차에 선탑자가 한 명 나왔습니다. 선탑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 조수 한 명 지금 타고 있습니다. 조수, 오늘부터 내 차 열심히 좀 일 도와주고 할 수 있어요? 아, 부끄럽다고 또 이야기해봐요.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조수, 이리 와보세요. 얼굴 한번 비춰주세요. 부끄럽다고 한사코 거절하는데 괜찮아. 이제 계속 나하고 같이 다닐 거잖아. 와, 괜찮아. 얼굴 한번 보여줘. 아, 부끄러워서 안 되겠다. 내가 카메라를 좀 돌려야 되겠다. 에이, 부끄러움 많이 탔어. 아, 바로바로 오늘 함께할 동승자 우리 까꿍이를 소개합니다. 우와! 까꿍이 안녕? 까꿍이 이리 와. 까꿍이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빨리. 까꿍이 이리 와봐. 그래. 아이고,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아이고, 그랬죠. 빨리 와봐, 와봐, 와봐. 아이고, 아이고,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아이고. 안녕하세요. 인사해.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까꿍이에요. 이쁘게 봐주세요. 까꿍, 까꿍. 우리 집 귀여운 막내 녀석 까꿍입니다. 아버지 돌아가시고 집에 어머니 혼자 계셔가지고 오빠 딸이 챙겨가지고 일단 어머니 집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머니 집에 갔는데 저도 일하고 애들 학교 가고 저희 집사람도 직장 다니고 맨날 집에 이 녀석 혼자 있었어요. 혼자 있으면 이제 뭐 별 문제는 없어요. 근데 이제 어머니 집으로 가게 되니까 우리 어머니가 이 강아지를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 이거 이 강아지 이렇게 싫어하는 사람도 있습니까? 근데 싫어하는 건 아닌데 얘가 와서 뭐 핥고 이런 자체를 뭐 털이 날릴 것 같고 또 한 번씩 얘가 쓰레기통도 뒤지고 똥하고 오줌도 이제 아무 때나 찍찍 좀 싸고 하거든요. 아, 그래서 우리 어머니가 그걸 보고 기겁을 하시더라고. 근데 집에 놔두니까 어머니도 스트레스고 밖에를 못 나가고 방 안에만 갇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녀석도 스트레스고 어떻게 이제 방법이 없잖아. 최종적으로 내린 결론이, 아, 그냥 이 크락션 차에 같이 함께 다니면 어떻게 했느냐. 화물차 기사님들 보면 강아지도 데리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렇게 긴 기간은 아니지만 저도 잠시 강아지 조금 태워 다녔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우리 까꿍이를 같이 제 차에 이렇게 태워가지고 가려고 하는데 괜찮겠죠? 아무 문제 없겠죠? 근데 이 애가 분리불안이 조금 있어. 그래서 상차 하차할 때 내가 내려야 되잖아. 그때 조금 걱정은 걱정입니다. 아이고 그랬죠. 아이고 그랬죠, 그랬죠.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저기 갈 거야, 저기 갈 거야. 그래 가봐 그럼. 오늘부터 우리 까꿍이랑 이 크락션이랑 동고동락하는 모습 보게 될 텐데요. 아, 솔직히 저도 지금 걱정입니다. 워낙 순한 아이니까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까꿍아, 오늘부터 잘해보자. 밥 먹까? 밥 좀 줄까? 배고프지? 일단 밥 좀 주고. 아이고 그래, 니도 다 먹고 살라고 하는 긴데 밥 좀 먹으면 안 되겠나? <laughs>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그래, 많이 먹으면 안 되고 조금만 이리 먹어. 아이고 난리가 났다, 난리가 났다. 아이고 먹고 살기라고. 됐다 됐다, 이제 없다 없다. 어이구 들어봐라, 어이구 들어봐라. 어이구 침 다 흘린대. 아이고 나 환장하겠네. 아이고 지도 먹고 살기라고 환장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지금 하차로 출발해 볼게요. 출발! 생각보다 굉장히 적응을 잘하네요. 워낙 순한 애기도 하고 저 집을 좋아하거든. 제가 집을 좋아하고 항상 차에 타면 항상 그냥 누워 자는 애더라고. 야, 누우면 자네, 누우면 자. 이제 있어, 가서 있어, 가서 있어. 얘가 조금 분리불안이 좀 있다 했잖아요. 사람이 이렇게 내리면 좀 겁내해. 혼자 남겨진 거에 대한 두려움이 좀 있는 그런 애예요. 이렇게 밖에 나갈 때는 단호하게 기다려, 기다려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돼. 아이고 그래서 아이고 뭐 이래 하면 애가 더 그래. 쫓겨난 어린 애들 있잖아요. 어린 애들도 막 징징거리고 하면 아이고 그래줘, 아이고 그래줘 그래 하고 하면 더 어리광 부리고 막 이래 하잖아요. 똑같아요, 걔도.
막 어리광 부리고 막 이렇게 막 달라붙으려고 하고 이럴 때 단호하게 기다려, 기다려, 갔다 올 거야, 기다려, 이렇게 해줘야 쟤도 좀 차분해지고 막 조금만 그렇지. 안 그러면 막 난리하고 오줌도 싸삐고 이래요. 혼자 막 흥분해버려가지고. 나 기다려, 힘 내리고 올 거야, 기다려, 알았어, 기다리고 있어. 화장실, 여기 화장실이야, 알았어? 화장실 쉬 거기서 해. 저는 일단 공장에 도착했으니까 하차하고 다시 오겠습니다. 기다려! 꿍! 기다려! 기다려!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기다려! 저리 가! 기다려, 기다려. 가. 또 오줌 쌌네, 니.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아, 이보세요. 씨. 잠깐 갔다 온 사이에 오줌 싸놨네. 아, 돌아삐겠네, 진짜. 씨. 야, 임마. 오줌 싸면 되나, 안 되나, 저기 화장실 놔두고. 이놈의 새끼. 똥도 싸난 거 아이가? 이 똥 싸고 가라. 야이씨, 비리한데. 야, 나가자. 나가보자, 이 새끼. 학지기 불라, 씨. 학지기 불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방금 하차한 공장이 저희 아버지 모셔둔 곳 바로 옆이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가지고 아버지 얼굴 잠시 뵙고 가려고 잠깐 차 세웠습니다. 일단 아버지 얼굴 잠시 뵙고 오겠습니다. 까꿍이 할배 보러 갈까?
까꿍이 가자. <laughs> 신이 났네. 일단 다른 사람들을 피해 안 가게 옆에 저 구석탱이에 우리 까꿍이는 묶어 놨습니다. 일단 아빠는 할배 보고 올게. 조금 기다려. 어머니 모시고 잘 살겠다고 다시 또 약속드리고 이렇게 아버지 뵙고 왔네요. 아버지 모신 곳이 저희 집하고 그렇게 멀리 있진 않습니다. 가까이 있습니다. 아버지 고향에 가면 가족 묘역이 있는데 아버지께서는 자식들 근처에 남고 싶다고 해서 우리 집 근처에 있는 납골공원에 모셨거든요. 아버지 뵈러 어머니 모시고 자주 와야 될 것 같습니다. 갑자기 뭐 분위기가 좀 다운됐다 맞죠? 고향에 계시는 부모님께 안부 전화 꼭 한 통씩 하시는 그런 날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할배 뵙고 왔으니까 빨리 가자. 우리도 가자. 아, 나 지금 환장하겠네. 까꿍이 이놈의 새끼. 똥도 싸난 거 아이가?